너는 내 아들이랑 결혼해서 너무 좋겠다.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내가 생각하는 며느리상이 있어요. 한번 집에 가서 밥상을 보니까 콩국물, 마늘 맥주 이러고 있는 거야.
아.
살도 빠지고 좋아, 남의 아들 같이.
남의 아들 같이.
요즘 제 며느리를 이렇게 보면 너 왜 이렇게 말대꾸를 하니? 그러면 말대꾸가 아니고요 하고 또 받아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말대꾸지 뭐가 말대꾸냐고. 그 얘기를 지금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그럼 언제 할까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번 설에도 설거지가 너무 많은 거예요, 생각보다. 남편이랑 오빠 같이 하자 해가지고 남편이랑 같이 설거지를 이제 하고 있었는데 어머님이 그거를 딱 보시더니 아들 우리 집에서 설거지하는 거 처음 보네. 엄마도 좀 그렇게 도와주지 그랬어.
네.
어, 엄마, 엄마는 아빠가 도와줘야지.
맞는 말이다.
네.
저는 스무 살 때부터 성공을 해서 이제 돈을 벌고 선수 생활 오래 했잖아요.
그쵸.
제가 이제 은연중에 나 잘했지.
그래, 막 보여주- 어, 어.
어때? 좋아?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다 해주는 걸 갖다가 좀, 좀 쪼잔하게 좀 그러지 마.
매번 물어봐.
막 심한 말로. 너 솔직히 내 나이 때 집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
정말?
이게 그 정도예요?